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드디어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자리에 다시 올랐습니다. 이로써 무려 백삼십일 년 만에 재선 때 낙선하고 세 번째 선거에서 다시 당선된 인물이 됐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부터 계속 트럼프의 승리를 점쳐왔었는데요. 그 예측이 딱 들어맞았습니다. 이번 대선 승리로 인해서 많은 미국의 좌파 언론들의 과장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말고도 미 주류 언론 씨엔엔, 그 다음에 폭스 등 여러 언론사들도 마찬가지죠. 이 정도면 암호화폐 친화적 대통령인 트럼프를 당선시키지 않도록 하는 세력이 있다고밖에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자본의 흐름을 쫓는 베팅 업체가 더 정확하다고 보여지고 있죠. 트럼프와 해리스가 꺾인 저 부분, 골든 크로스 부분이 보이십니까? 소수의 전문가들은 이미 이때부터 승부는 기울어졌다고 이미 판단을 내리고 있었죠. 조금의 검색만 하셔도 알 수 있을 겁니다. 이로써 미국의 황색 언론들의 장난질이 얼마나 심한지 눈앞에서 보셨을 거고요. 이 와중에 우리의 코인 대통령, 우리의 형님, 바로 머스크 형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이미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육 일 실제 돈이 걸린 만큼 여론조사보다 더 정확하다라고 언급을 했었고, 이것은 머스크의 행동 동기 중 하나가 됩니다. 그 행동이란 것은 바로 트럼프에게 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거액을 후원한 것이고, 트럼프는 여기에다가 슈퍼 천재를 보호해야 한다고 화답을 했죠. 제가 봐도 머스크는 진짜 <laughs> 와, 천재인 것 같습니다. 사업가인 만큼 이 세계 돌아가는 흐름을 정말로 잘 알고 있죠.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두 인물이 이 미 대선 승리라는 시너지를 만들어내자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이 벌써 이렇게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머스크랑 관련이 있는 이 도지코인 왜 내려가고 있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기는 전부터 벌써 엄청 오르다가 지금 살짝 조정받고 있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튼 특히 제가 계속 언급했었던 리플, 이 리플 아주 주목할 만한데요. 전 영상에서도 매물대 구간 잠시 개미 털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제 대선 때만 기다려보자 라고 했던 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자 지금 에스이씨와 소송 중인 리플은 양봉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마 암호화폐의 긍정적인 법안을 내 게리 겐슬러를 해고하겠다는 언급을 했던 이력이 있어서 그럴 겁니다. 근데 제 생각엔 아마 한 번 더 조정이 올 거예요. 얘네들은 이티에프 승인 이전에 개미털기를 한 번씩 해줘야 하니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고 더 자세한 차트 분석은 공일공 이이이오육 사공육육 여기로 공유라고만 보내주시면 더 자세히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링크 걸어뒀으니 클릭만 하시면 바로 보내실 수 있어요. 아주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실 겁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면 작은 선물이 또 하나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지금 이미 미 하원으로부터 코인 친화 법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바로 에프아이티 이십일이라는 법안이죠. 미 공화당이 주도했으며 최초의 암호화폐 법안입니다. 이게 리플의 에스이씨 소송, 그 다음에 이티에프 승인에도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에프아이티 이십일 법안이란 게 씨에프티씨의 권한을 강화하는 것이고 에스이씨가 칼춤을 췄던 암호화폐의 규제권을 씨에프티씨에 넘긴다는 내용입니다. 리플과 여러 코인을 괴롭혔던 게리 겐슬러 이 양반도 에스이씨의 권한으로 칼춤을 췄던 것인데 이제 더 이상 쉽게 그럴 수가 없다는 말이죠. 씨에프티씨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쉽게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에스이씨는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간주해서 그 소송을 벌이며 지랄을 했던 것이고, 씨에프티씨 이 기관은 암호화폐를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간주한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영상 멈추게 누르시고 잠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에프아이티 이십일 법안이 완벽히 이루어지려면 보시다시피 상원 의결이 필요한데 이제는 트럼프의 공화당 의원들이 상원을 장악했습니다. 미국의 법안은 하원, 그 다음에 상원의 심의를 거친 뒤에 대통령의 서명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하원은 이미 통과가 되었고 상원은 공화당이 장악을 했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공화당의 대빵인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인데 정말 에프아이티 이십일 법안의 통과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레이스케일, 그다음에 비트와이즈, 캐나리아 캐피탈에 이어서 투엔티원 셰어즈도 리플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금융기관 모두가 에스이씨의 승인만 기다리는 거예요. 아까 처음에 제가 했던 말 기억하십니까? 자본의 흐름을 쫓는 베팅 업체가 미 대선을 정확히 예측했다고요. 이 자본의 끝판왕이 어딥니까? 바로 이 금융회사들이죠. 이들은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부터 리플 이티에프 신청서를 냈습니다. 자본을 쫓는 그들은 정보를 통해서 미리 행동에 옮겼던 것이죠. 트럼프는 당선되기 이전부터 게리 겐슬러를 잘라버리겠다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겐슬러 및 그를 구성하는 팀원들은 이제 물갈이가 될 것이며 리플 이티에프 승인은 정말 초읽기에 돌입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 이제 확정이라고 봐야 되죠. 오늘 이렇게 대선과 관련하여 큰 틀을 한번 분석해봤고요. 이제 데이터를 기반한 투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 분석법, 이제 정말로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본업에 그리고 가정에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만 들여다보지 못할 때가 정말로 많을 수밖에 없죠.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문명의 도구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저는 예전부터 프로그램과 데이터에 관심이 있었고 제가 이렇게 주식을 할 때 그 업무에서 전반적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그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그 기법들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겠더군요. 제 계좌이고 이렇게 소액이지만 하루 동안 이만큼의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이 코인, 코인 시장에 이런 것들을 적용시켜 보았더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집값들을 입력해 나온 결과입니다. 아, 물론 저 지표가 백 퍼센트 보장된다는 말은 못합니다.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한 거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에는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큰 수익을 거뒀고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방어를 해냈습니다. 세상에 백 퍼센트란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바로 앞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니죠. 보장 또는 백 퍼센트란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당신의 바쁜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로 요청을 해주세요. 전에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었죠. 요즘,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과 투자법만으로는 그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삼백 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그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 드릴 수 있어요. 근데 프로그램 공유를 너가 왜 하냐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에이아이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이득이에요. 절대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짜치는 사기 행각을 벌이지 않아요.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습니다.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릴게요. 근데 프로그램 못 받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을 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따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빨리 문자 보내셔서 빠르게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못 하셔가지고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 하시는 것 주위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우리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어요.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서 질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랄게요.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이 그 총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삼백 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보내주셔야 삼백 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보내는데 단 십 초 내외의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이게 스마트하게 하셔야 해요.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기면서 이렇게 저에게 문자가 옵니다. 아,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용법까지 보내고 난 후에는 일일이 사적인 대화는 못한다는 거, 그 점만 양해 말씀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정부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인데요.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들 몇몇 개 발굴을 해서 급등을 한 적이 많았습니다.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정 불안하시다면 단돈 오만 원 아니면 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보세요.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오른다는 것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자 보내셔서 꼭 좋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뭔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